네, 안녕하세요. 골든차일드 보민입니다. 네, 오늘 수능을 보게 됐는데요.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어제 제 멤버 형들이 싸준 도시락이기 때문에 이거 먹고 힘내가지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수험표도 받았는데 사진이 괜찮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요. 수험표를 들고 처음 보는 수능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제 형들이 떨지 말고 긴장하지 말고 잘 하고 오라는 응원을 많이 해가지고 긴장이 지금 아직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또 이제 수능을 또 열심히 준비하셨을 텐데 떨지 말고 긴장하지 말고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능 화이팅!